어? 별로네. 팽. 오프. <laughs> 미안하다! 팽이 미안. <laughs> 다른 유사 제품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 림스 풀버전 공식 채널이고 제가 직접 포토샵을 통해서 이 배너를 만들었어요. 자부심이 있죠. 저작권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. 완벽하게 제가 만들었고 자신감이 있는 그런 배너다. 그림파 포토샵으로 했습니다. 포토샵으로. 또? 맞네. 아, 국무가 왜 있는 거야 이게. 아! 야, 근데 억울해. 이거 힐링이 성공 맞습니까? 이 국무가 있는데 근데 얘가? 아, <laughs> 진짜 죽겠네 진짜. 좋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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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펜티멘토 돌아간다. 좀 치네? 이거 펜티멘토 까는 거임? 그게 맞나 그게? 빨리 또 먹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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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 발전기 돌아간다. 발전기 돌아간다. 아! 케이트가 스킨이 일단 다 나쁘진 않은 편이야. 여기 Welcome to 동막골까지 딱 Welcome to 동막골한테 라이센스 받았나 이거 꽃 이거? 이거 약간 그 강혜정 씨 그건데 라이센스 비용을 좀 저희가 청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? 킬러 소리였나요? 실패하진 않겠지 내가 이걸 또? 야, 이건 억까 아니냐? 아니 이거는 방금은 출발! 아 진짜 죽겠네 진짜 시작부터.
오케이. 내 계획대로 됐어. 여기로 오길 바랬거든요. 너무 잘 보이지 않냐 이거는? 오케이. 출구 위치 파악 완료. 바로 히오스 판자 보여줄게. 제가! 아까 보여줬잖아 너 그거. 여기 있고 됐고. Yes! 환자 봤으니까. 촤! Yes! 커버. 촤! <laughs> 진짜. 이건 살릴만하다. 이건 살릴만해요. 아담 살려라. 아담 살리러 와야지. 이거는 가능하다 이거. 야, 이거 앉아있으면 살릴 수 있잖아. 그렇지, 아담 온다 이거. 야, 풀지마. 그거야! 올키라고 싶겠지? 거르게 해드림. 여보다! <laughs> 걸러서 뭐 출구 여기 아님? 아, 야 출구 여기, 아 출구, 아 잠깐만, 잠깐만. 야 출구가 왜 저기, 아 출구가 왜 저기가 아니, 아 잠깐만, 출구가 왜, 이번 판 왜 이래? 잠깐만. 환자가, 오케이. 아, 나 이거 뭐야 이게? 야 이거 아담 나갈 수 있냐 이거? 이거 못 건다, 이거 못 건다, 못 건다. 이거 못 건다 이거. 야 이거 뭐 한 거야 나?
아, 내가 출구 위치를 왜. 제발. 제발. 오이, 나가, 나가, 나가! 힐해줘, 힐해줘, 힐해줘. 어그로 좋았다고 지금? 아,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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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사과하자, 사과하자, 사과하잖아. 회복력 상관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크리스, 나에 대한 너의, 나에 대한 내가 너에 대한 그 걱정이다, 걱정. 걱정이었음, 걱정. 야, 크리스, 저 가브리엘 아까부터 다 돌렸는데. 크리스 이해라. 내가 너 걱정해서 그런 거잖아, 걱정해서. 크리스 미안. 길로 안 되지 그거. 이건 될 수도. 아! 아니, 손이 안 닿는 위치였잖아요 지금. 아, 심리전 이겨. 아, 진짜. 참교육 들어갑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오바예요 여러분들. 이거 진짜 오바잖아 이거는. 못 참았어 여러분들. 운의 지존 보여드립니다. 이빈님 방에서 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컷! 여기다 뜹니다. 위에 필 왔어. 캐리! 뭐 왜 안 뜸? 여유. 나 이거 존 프린트로 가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지? 여기 개구 뜰 거 아니까. 믿으니까. 가자! 킬러 살려줘라 그냥. 아, 진짜 운도 더럽. 안전하게 합시다. 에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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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가면 덫한테 맞는다. 덫 깔리는 거 모르고. 에이다한테 맞고 시작함. 그렇게 나한테 왔으면 됐잖아. 힐해주러. 말도 더럽게 안 들어. 그냥 나한테 오라니까. 잡아라! 그거 안 돼 너. 어?
아, 웬 독통사고는 뭐야 또. 아. <laughs> 응징 당한다. <laughs> 다크나이트. 다크나이트 전법. 낸시의 다크나이트. <laughs> 야, 싸운다. 분열 일어났다. 야, 낸시 다크나이트. 야, 가자. 야, 보자 한번. 야, 낸시의 다크나이트 전법. 야, 이거 어떻게 됐지? 낸시 화나는 건 이해하는데, 근데 여러분들 저 욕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낸시 뛰는 거 봐. <laughs> 야, 에너지 얼마나 싫을까? 야, 에너지 뛰었어, 창문도. <laughs> 와, 그 와중에 스프린트. 야, 이거 살리냐, 설마? 이거 약간 마지못해 살리는 것 같은데? 오, 낸시야, 살리지도 않는 거 봐. <laughs> 야, 낸시 살리지도 않는 거 봐. 와, 야, 낸시 어떡하냐, 이거. 낸시 억울해서 지렁이 게이지도 없는데. 낸시 쳐다도 안 본다. <laughs> 야, 낸시 쳐다도 안 보는 건 실화냐, 이거? 아, 근데 이거 낸시가 얘한테 짜증나게 했잖아, 먼저. 설마 아이템? 오, 나름대로 생각이 있는 듯. 저 꽤 멀리까지 왔어. 내 생각에 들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여기? 낸시 절대 안 죽어주지. 낸시 시점 볼까요? <laughs> 낸시 이악 물고 버팀. 낸시 이악 물고 버틴다, 지금. 야, 어떡하냐, 이거 어떻게 될까, 결과가. 볼까? 아니면 다음 게임 갈까, 여러분들? 여러분들한테 여쭤볼게, 한번. 보고 가, 보고 가? 아무튼 제가 잠깐 약간 말씀드리면은 팀원들이 막 해도 여러분들 그거 하시면 안 돼. 욕하시면 안 돼. 상대적인 거라고, 상대적인 거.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랑 매칭이 잡혔는데 우리 시청자들이 여러분들 욕하면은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? 상처받는다고. 그지? 웬만하면 욕하시지 말길 자제 부탁드려요. 절대 안 죽어준다, 얘.
내가 욕한 거 괜찮아. 걸렸다. <laughs> 걸렸어. <laughs> 와, 야, 이거 나가면 진짜 이거는 약간 대박이긴 하다. 살려줄 것 같은데? 종구도 예. 아닌가? 운빨이다 이거는. 와우. 가겠는데? 자, 여러분들 다음 판으로 가겠습니다. 인권 보호. 여기서 방금 뭐야 이거? 아, 렉 걸린 거 뭔데 이거? 그거구나. 죽고 싶구나. 얘 핑이 이상하다니까? 그치 여러분들? 아, 림스야 뭐해 너 바보야? 어? 오호! 얘들아 나 막걸리야 얘들아! 죽겠다 이거. 거봐! 가브리엘 붙어라! 비 붙어! 아, 기어가고. 아, 아, 아니 이거 내가 왜 해주고. 와, 진짜. 일로 여기서 일하게. 여기서.
됐고. 누워도 돼, 누워도 돼, 누워도 돼. 누워도 돼, 누워도 돼, 누워도 돼, 누워도 돼. 누워줘, 누워줘, 누워줘. 가라, 자리나! 재정비 쓰게 가라고! 힐 착각. 991 다 된 것처럼. 누워, 누워, 누워. 자리야, 누워라! 재정비! <laughs> 여유 있음. 됐어. 차라리 맞는 게 나아요, 차라리. 됐어. 묘비만 안 찔리면 됩니다. 잘해! 묘비 안 찔리면 돼. 내 묘비 어떻게 벗어나는지 보여드림. 반부절이니까 넘겠지, 여러분들, 그지? 상식적으로다가 넘겠지, 반부절이니까 상식적으로다가, 그지? 반부절이니까 넘겠지, 상식적으로다가, 그지? 어떡하죠? 저 이제 묘비 같은데? 잠깐만요. 아, 진짜 죽겠네.